안녕하세요. 니아입니다. 왜 저를 위해서 운동하는 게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아침에 식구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운동을 시작했어요. 요가나 스트레칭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에 오늘 하루도 저희 식구들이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하면서 마음으로 기도를 해요. 오늘은 캐나다에 오실 때 왜 전자제품 어떤 걸 가져가지 하면서 욕심도 나고 다 가져오고 싶잖아요. 한국에 워낙 좋아서. 지금 보이는 건 캐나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냉동고예요. 왜 제가 이 냉동고를 이렇게 열심히 찍었냐고요? 저희 집 김치냉장고예요. 이렇게 온도 센서기를 달아서 온도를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 가지고 김치도 넣고 맥주도 넣고 음료수나 캔도 넣고요. 그리고 좀 오래 두고 먹어야 하는 이런 피자빵도 같이 넣어 놓고 또 고기도 딱 얼지 않는 온도에 숙성이 되니까 바로 언제든지 구워 먹기 딱 좋은 고기가 돼 있어요. 그리고 요플레도 코스트코 가면 엄청 많이씩 팔잖아요. 먹을 만큼은 냉장고에 넣고 나머지는 김치 냉장고라고 하는 냉동고에 넣어 놓으면 딱 좋고, 에어프라이기 한국 거 좋고 잘 됐다고 캐나다 사시는 분이 한국에 와서 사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여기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근데 별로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크고 또 이렇게 뚜껑을 열지 않아도 안에 어느 정도 익었는지 볼 수 있어서 저는 이걸로 잘 쓰고 있고요. 요 며칠 전에 저희 집에 손님이 왔는데 손님이 선물해 준 죽기계예요. 저희가 한경이 죽 기계를 썼었거든요. 이거 거의 비슷해요. 진짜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딱 좋은 건데 월마트에서 샀어요. 한국에도 이 비슷한 게 있잖아요. 기름 잘 빠지는 거. 저희가 진짜 외국 살면서 잘 썼었는데 여기 올 때도 저희 친정엄마가 하나 사준다는 걸 짐이 너무 많아서 필요 없다고 그냥 여기 가서 찾아보겠다고 했는데 월마트에 갔더니 딱 있더라고요.
그리고 쿠쿠 밥솥이나 라이스 쿠커 같은 거 꼭 챙겨 오시려고 하는 우리 엄마들 욕심 있으시죠? 인스타팟이라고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이게 전기 압력솥이거든요. 찌개도 잘 끓여주고요. 또 곰탕이라든지 김치찜이라든지 국물 있는 요리를 해도 넘치지 않아서 한국 음식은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또 여기서도 브라더 미싱이 있더라고요. 미싱을 하나 구입해가지고 수선해야 하는 옷들, 마스크 이런 거 만드는 재미에 빠져 있어요. 캐나다도 한국보다 테크놀로지 하지는 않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아주 new machine들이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없는 건 하나도 없어요. 다 했어요. 너무 큰 기계나 또 김치냉장고 목숨 걸고 <laughs> 엄마들 갖고 오고 싶어 하시잖아요. 김치냉장고 딱히 없어도 여기서 사는데 아주 많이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냉동고 사서 센서기 달아서 김치냉장고처럼 쓰면 되고요. 수선집 굳이 찾지 않아도 이렇게 브라더 미싱 사서 간단하게 수선도 해서 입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리페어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캐나다에 오래 사시는 분들은 각자 자기들이 살아가는 방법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캐나다 오시면 리아처럼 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